안녕하세요. 저, 저가 웬만하면 엑스오에이치씨, 어. 지금 이게 엑스오에이치 비싸단 말이에요. 저거 유튜브 올리려고 샀죠. 돈 날아갔죠. 그래 구독을 많이 해요. 그 엑스오, 엑스십오 씨마 엑스오에이치씨입니다. 네, 저거 드론을 좀 못 날려. 일 분에 찍을게요. 이거는 조종기를 딱 켜고 준비, 이렇게 위로 아래 아래 하는 거예요. 빨리 찍을게요. 배터리 넣는 곳, 넣는 곳이 B자. 이거는 배터리 넣는 곳이 배터리 좀 큰 게 들어가요.